티비엔에서 새롭게 시작한 메디컬 청춘 성장 드라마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생활이 일 화와 이 화를 통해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. 이 작품은 슬기로운 의사생활의 세계관을 공유하면서도 한층 더 현실적이고 무게감 있는 일 년차 전공의들의 일상과 고민을 깊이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. 주인공은 종로율제병원 산부인과에 입성한 천구백구십팔 년생 엠지세대 레지던트 일 년차 다섯 명입니다. 막 의사가 된 이들은 열정은 넘치지만 실수도 잦고 매일 밤샘 근무와 눈치 속에서 버거운 첫걸음을 내딛습니다. 까메오로 나오는 라미란 때문에 빵 터졌습니다. 크크크. 오이영은 의대 시절 오천만 원의 빚을 떠안고 전공의 생활에 뛰어든 인물입니다. 그러나 현실은 생각보다 훨씬 더 냉혹합니다.
아기 나왔어요.
심야 근무, 무의미한 분기, 끝없는 호출 속에서 결국 그녀는 송도율제 병원으로 전출을 결심하게 됩니다.
아기 나왔어요.
그곳에서 마주한 인물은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리즈에서 익숙한 얼굴 추민하였습니다.
맞죠? 아직 안 갔, 맞죠?
민하는 이영의 지친 얼굴을 보고 그 마음을 단번에 알아채며 커피 한 잔을 건네며 이영에게 진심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.
맞죠? 아직 안 갔어요? 맞죠?
이영에게 다시 종로율제로 돌아갈 구실을 주는 추민하. 그 순간 민하의 휴대폰 너머로 들려온 익숙한 목소리. 민하와 석형은 이제 신혼부부가 되었고 이 짧은 대화 한 장면만으로도 슬의생 팬들의 심장을 다시 뛰게 만들었습니다.
아, 그럼 오이영 선생님 잘 가요. 아,
표남경은 손재주가 좋다는 이유로 병원 내 잡일을 도맡아 하고 있습니다. 밥도 먹지 못하고 바쁘게 돌아다니던 그녀는 겨우 구내식당에서 끼니를 해결하던 중 뜻밖의 인물을 마주칩니다.
안 되시는 거면 제가 교수님한테 말씀드릴.
부잣집에 시집간 친구였습니다. 샤넬 백과 트위드 수트를 입은 친구 앞에서 요거트를 흘린 수술복 차림의 남경은 위축되어 병원을 빠져나옵니다. 그러나 곧 환자의 위급을 알리는 문자가 도착합니다. 망설임 없이 병원으로 달려간 그녀는 다행히 환자가 무사하다는 사실에 안도하며 자신이 그 환자의 상태를 걱정하고 있었다는 사실에 스스로 놀랍니다. 그 순간 남경은 처음으로 깨닫게 됩니다.
삼 년쯤 되니까 사람이 그런.
나 이 일 진심이었구나. 엄재일은 유독 존재감이 없는 일 년차 전공의입니다. 실수를 반복하고 눈밖에 나 있는 그는 선배들에게도 외면당합니다. 이 길이 나한테 맞는 걸까? 김사비는 전교 일 등 국시 수석을 차지한 수재입니다. 정확함에서는 누구보다 뛰어나지만 그 정확함은 오히려 감정을 놓치게 만듭니다. 환자 앞에서도 정성만 흘리는 그녀의 태도는 결국 컴플레인을 불러오고 교수에게 사과 지시를 받게 됩니다. 하지만 사과는 그녀에게 전교 일 등보다 어려운 과제입니다. 내가 틀린 게 아닌데 왜 사과를 해야 하지? 라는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. 결국 그녀는 환자에 대한 깊은 케이스 분석을 통해 위기를 막고 자연스럽게 환자와 화해에 이릅니다.
결제 받아줄래요?
그 경험을 통해 사비는 처음으로 깨닫습니다. 정확함보다 진심이 먼저라는 것을. 사 년차 전공의 구도원은 교수진에게 신뢰를 얻고 있으면서도 일 년차 후배들에게는 따뜻하고 믿음직한 선배입니다. 그는 이영을 괴롭히는 펠로우에게 사이다 같은 일침을 날리고 조용히 그녀의 편에 서줍니다.
이영과 도원은 과거 사돈총각, 사돈처녀 사이였지만 점점 그 관계에는 미묘한 감정선이 흐르기 시작합니다.
그렇게 안 가르쳤고 한 번도 그런 적 없었습니다. 여기 명남 선생님도 아실 겁니다. 그렇게 안 가르쳤고 한 번도 그런
슬의생 세계관 안에서 또 하나의 로맨스 서사가 피어나는 조짐이기도 합니다. 처음이기에 서툴고 버거운 것은 당연합니다. 하지만 그 안에 진심이 있었다면 사람은 서서히 그리고 확실히 성장합니다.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생활은 단순한 병원 드라마가 아닙니다. 이 드라마는 성장과 공감, 그리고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일, 이화가 이들의 인물 소개라면 삼, 사 회부터는 본격적인 사건 사고와 함께 이들의 좌충우돌 성장기가 나올 거라는 것이 예상되네요.
편의점 느려서 시간도 오래 걸리고. 아, 편의점 느려서. 뭐라 말씀드릴 건 없고요. 모른다고만 하시니까 어떻게. 아니, 그거 하나 똑바로 못해요?
다음 회차가 기대되네요. 띵작텔링 구독하고 놓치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